반갑습니다. 비교 불가 분석력 스포킹입니다. 개인이 혼자 시간을 투자하고 분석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매우 어려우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분석하기에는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시기보다는 분석 전문가인 저와 함께 확실한 정보, 적중률 높은 픽을 조건 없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저희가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템파베이 레이스는 드류 라스무센 팔 승 오 패 이 점 구육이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구 일 양키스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라스무센은 투구수 제한 속에서 오 이닝은 잘 버텨주는 투구는 이어가는 중이다. 금년 낮 경기에서 삼 승 일 패 이 점 사팔의 피안타율, 이백이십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오로 낮 경기 투구가 더 낫다는 점은 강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다. 엘에이 다저스는 블레이크 스넬 일 승 이 점 영영이 부상에서 복귀전을 가진다. 사월 삼 일 애틀랜타와 홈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한 뒤 어깨 부상으로 육십 일 부상자 명단에 올랐던 스넬은 근 네 개월 만에 복귀전이다. 원정이긴 하지만 일단 사십오 이닝은 잘 버텨줄 가능성이 높은 편. 전날 경기 전까지 템파베이의 후반기 좌완 선발 상대 타율은 이 할이 되지 않았다. 그리고 그 결과가 전날 경기의 완봉패다. 거기에 스넬을 공략하는 건 매우 힘들 듯. 반면 다저스의 타선은 전날 바질을 공략해냈고 같은 강속구 투수인 라스무센 상대로 충분히 승부가 가능할 것이다. 물론 라스무센과 스넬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불펜 변수가 있는데 현재 템파베이 최대의 약점 중 하나가 불펜이다. 상성에서 앞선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시카고 컵스는 매튜 보이드 십일 승 사 패 이 점 사칠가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구 일 밀워키 원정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보이드는 삼 경기 연속 무실점 행진이 끝나는 등 심하게 고전한 바 있다. 무려 다섯 개의 볼넷을 허용한 게 패인이었는데 홈에서의 보이드라면 그래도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볼티모어 오리올스는 스가노 토모유키 팔 승 오 패 사 점 삼팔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콜로라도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가노는 홈에서만큼은 여전히 위력적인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그러나 최근 원정 투구는 이닝과 실점이 비슷할 정도로 좋지 않은 편인데 인터리그 투구가 조금 더 낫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컵스가 승리하긴 했지만 로저스의 투구는 훌륭했다. 하지만 원정에서의 스가노는 아예 신뢰할 수 없다는 게 이번 경기의 중요 포인트. 물론 볼티모어가 좌완 상대로 나름 강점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트레이드 이후 라인업이 약해진 건 사실이고 컵스의 불펜은 확실히 제 몫을 해내고 있다. 전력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맥스 서저 일 승 일 패 사 점 팔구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안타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서저는 무려 십일 삼진 영 볼넷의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도 아쉬운 패배를 당한 바 있다. 원정에 비해 홈경기 투구가 조금 아쉬운데 낮 경기에서의 투구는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이다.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노아 카메론 오 승 사 패 이 점 사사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클리블랜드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카메론은 역시 홈에서의 투구는 절대 무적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반면 원정 투구는 살짝 아쉽긴 하지만 지금의 카메론이라면 충분히 오십육 이닝 이 실점 이하의 투구는 기대해도 좋아 보인다. 전날 경기는 양팀의 선발 투수에 의해 승패가 갈려버린 경기였다. 이번 경기 역시 선발 투수의 역할이 매우 중요할 듯. 그러나 전날 경기를 고려한다면 서저의 부진 가능성이 높은 편. 카메론은 원정 투구가 아쉽고 토론토의 타선은 좌완에게 강점이 있는 게 사실이지만 전날의 부진이 문제다. 그리고 후반에서 불펜의 우위를 가지고 있는 건 현재로선 캔자스시티다. 투수력에서 앞선 캔자스시티 로얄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콜로라도 로키스는 오스틴 감버 오 패 육 점 이팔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이십팔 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감버는 이제 원정에서도 기대를 할 수 없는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금년 홈에선 언제나의 콜로라도 투수라는 점 역시 기대치를 낮추는 부분이다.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폴 스킨스 육 승 팔 패 일 점 팔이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킨스는 칠월 한 달간 영 점 육칠이라는 압도적인 이알에이를 기록한 바 있다. 쿠어스 필드 등판은 커리어 처음인데 땅볼 투수인 점은 스킨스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엄청난 타격전으로 드라마가 나왔다. 그리고 불펜을 트레이드해버린 두 팀의 문제가 그대로 드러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전날 경기의 경우 양팀의 선발 투수들이 모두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는 선발에서 확실한 차이가 있다. 아무리 그래도 스킨스는 스킨스고 금년의 감버는 홈에서 절대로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피츠버그 파이어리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잭 윌러 구 승 사 패 이 점 오육가 시즌 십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양키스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윌러는 칠월 들어서 전체적으로 원정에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는 중이다. 홈이라는 건 분명한 강점이지만 낮경기 부진은 지워지지 않는 최대 약점임에 분명하다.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타릭 스쿠발 십 승 삼 패 이 점 영구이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 일 토론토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스쿠발은 칠월 들어서 야수진과 불펜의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다. 즉 언제나 육십칠 이닝 일 실점 이하를 기대할 수 있는 지구 최강의 투수는 건재하다는 이야기. 전날 경기는 트레이드 데드라인의 손익계산서가 바로 나와버린 경기였다. 이번 경기는 그 후유증이 이어지느냐가 관건일 듯. 윌러가 낮 경기에 약하긴 하지만 홈이라는 변수가 있고 스쿠발은 그야말로 지구 최강 투수다. 선발에서 디트로이트가 우위에 있긴 하지만 불펜의 차이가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워싱턴 내셔널스는 제이크 어빈 팔 승 오 패 사 점 육구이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어빈은 역시 낮 경기의 화신임을 다시금 보여주었다.
홈에서 큐에스급의 투구는 언제든 기대할 수 있는 편인데 낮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이 점 오칠 피안타율 백구십사의 성적은 자이언트 킬링을 기대케 하는 요소다. 밀워키 브루어스는 브랜든 우드러프 이 승 이 점 영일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우드러프는 원정보다 홈에서의 투구가 아쉬운 편이다. 현재의 우드러프는 원정에서라면 육 이닝 일 실점 이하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다. 밀워키의 타선이 폭발했다. 칠월부터 밀워키의 타선은 한 번 터지면 다음 경기까지 이어진다는 점이 최대 강점이고 이는 어빈 상대로 꽤 승부가 된다는 이야기. 게다가 우드러프는 원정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고 불펜의 우위도 가지고 있다. 어빈이 낮 경기에서 잘 던지는 투수이긴 하지만 상대가 너무 강하다. 전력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보스턴 레드삭스는 워커 뷸러 육 승 육 패 오 점 칠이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다저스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뷸러는 역시 친정팀 상대로 첫 등판에 좋은 투수 없다는 진리를 다시금 증명해 보인 바 있다. 그나마 홈 경기 강점이 있긴 하지만 그 최대 기대치가 큐에스라는 게 암울한 전망이다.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콜튼 고든 사 승 삼 패 사 점 칠사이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애슬레틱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고든은 애슬레틱스의 장타를 제어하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최근 원정 투구는 매우 좋지 않다는 점 역시 기대를 떨어뜨리는 부분일 것이다. 보스턴의 크리스웰 기용은 대성공을 거두었다. 이 기세를 이어가느냐가 관건일 듯. 어찌됐든 뷸러는 홈이라는 이점은 있는 편. 고든 역시 원정이 좋지 않은 투수이긴 한데 보스턴 타선이 좌완 상대로 그다지 좋지 않다는 변수가 존재한다. 이번 경기는 타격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불펜에 있어선 그래도 보스턴이 조금 더 나은 편이고 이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보스턴 레드삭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뉴욕 메츠는 센가 코다이 칠 승 삼 패 이 점 영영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센가는 맷 채프먼 상대로 이 홈런 삼 실점을 허용한 게 너무나 컸다. 부상에서 복귀 이후 이전에 좋은 투구는 전혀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홈이라고 해도 솔직히 기대를 거는 건 조금 힘들어 보이는 게 사실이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카 웨이탱이 시즌 첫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사 경기에 등판해 구 점 팔이의 성적을 남겼던 탱은 매우 실망스러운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현재 에이에이에이의 투수들 중 가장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는 있는데 메이저에서 통할 레벨일지는 두고 봐야 한다. 친정팀 상대로 첫 등판을 한 부토가 선물을 안겨주었지만 메츠는 승리를 가져가지 못했다. 일단 메츠가 첫 경기에서 불펜이 흔들린 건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그러나 센가는 홈과 원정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투수고 카 웨이탱에게 메이저리그 급투구를 기대하는 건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뉴욕 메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시애틀 매리너스는 루이스 카스티오 팔 승 육 패 삼 점 일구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구일 애슬레틱스 원정에서 칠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카스티요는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원래 홈에서 강하기도 하고 텍사스 상대로 유월 삼십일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점 역시 기대치를 높여주는 기록이다. 텍사스 레인저스는 제이콥 디그롬 십 승 삼 패 이 점 오오이 시즌 십일 승에 도전한다. 이십구일 에인절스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디그롬은 최근 불거진 원정 문제가 기어코 사단을 일으키고 말았다. 금년 시애틀 상대로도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불안한 건 매한가지다. 전날 경기에서 시애틀은 파울 홈런만 무려 다섯 개를 기록하는 등 운이 없는 경기를 펼쳤다. 그러나 그런 경기마저도 끝내기 역전 승리를 거두었다는 게 현재의 분위기를 말해주는 부분이다. 카스티요는 홈 경기 강점이 있고 최근에 디그롬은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편. 그리고 텍사스는 전날 마무리의 부진이 너무나 치명적이다. 선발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클리블랜드 가디언스는 태너 바이비 칠 승 구 패 사 점 삼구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바이비는 칠월 방어율이 육 점 일오일 정도로 투구 내용은 엉망인 편이다. 그래도 원래 홈에선 강하다는 점, 그리고 미네소타 상대로 사월 삼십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고 금년 낮 경기 피안타율이 무려 이백사로 대단히 좋다는 점은 반등 가능성을 높여주는 포인트다. 미네소타 트윈스는 불펜데이를 할 가능성이 높다. 트레이드로 투수들이 많이 사라지기도 했고 쓸만한 투수들은 에이에이에이에서 재활 중이기 때문. 여차하면 베일리 오버가 등판할 수도 있지만 기대를 할 수 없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사브로스키와 가디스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미네소타의 타선은 에이에이에이에이급 타선의 특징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전날 경기는 미네소타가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카드였지만 결과는 패배였다. 전날 보여준 경기력을 고려한다면 남은 오십삼 경기를 모두 패배한다고 해도 이해가 될 정도. 바이비의 투구는 홈에서 강점이 있고 미네소타의 타선은 에이에이에이에이급이다. 결국 클리블랜드가 얼마나 득점하느냐지만 미네소타의 불펜데이 또는 베일리 오버의 등판은 기대가 되지 않는다. 전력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마이애미 말린스는 유리 페레즈 삼 승 삼 패 삼 점 영칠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밀워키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페레즈는 칠월 한 달간 오 경기에서 삼 승 일 패 일 점 이구의 피안타율 백삼십오라는 압도적 투구를 보여주는 중이다. 게다가 홈이라는 강점도 있는데 현재 페레즈의 유일한 단점이라면 이닝 소화력이 아쉽다는 점 하나일 뿐이다. 뉴욕 양키스는 캠 슬리틀러 일 승 일 패 사 점 구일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이십구 일 템파베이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슬리틀러는 구속만으로 승부하기엔 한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었다. 직전 경기 등판의 문제는 사 점 일 이닝 사 볼넷이었는데 그 말인 즉슨 이번 경기도 제구가 슬리틀러 최대의 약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는 양키스에게 너무나 충격적인 하루였다. 트레이드로 데려온 투수 세 명이 구 실점으로 무너졌기 때문. 전날 경기야 상대가 정크였지만 페레즈는 이야기가 다르다. 그리고 지금의 마이애미 타선을 슬리틀러가 막아내리라 기대하긴 어렵다. 선발에서 앞선 마이애미 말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신시내티 레즈는 체이스 번즈 삼 패 육 점 이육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이십구일 다저스와 홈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번즈는 연패를 당하긴 했어도 삼 경기 연속 두 자릿수 탈삼진이라는 무지막지한 구위를 뽐내고 있다. 즉 계속 좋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기대를 절대로 버릴 수가 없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스펜서 스트라이더 오 승 팔 패 삼 점 칠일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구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스트라이더는 투구 내용에 비해 조금씩 승운이 따라주고 있다. 최근 운어정 투구 내용은 큐에스에 준하는 타입인데 일반적으로 임시 구장의 경우 장타가 많이 나온다는 점에서 피홈런 위험성이 꽤 존재한다. 일 차전과 이 차전 모두 일 점 차 경기가 되었다. 일 차전과 이 차전이 다른 건 역시 득점. 하지만 이 경기 연속 신시내티의 불펜이 무너졌다는 점이 주목 포인트다. 이번 경기는 브리스톨 스피드웨이 임시구장에서 열리는 모터 시리즈인데 이런 구장에서의 경기는 타자들에게 극도로 유리하다. 그리고 애틀랜타는 어떻게든 불펜을 아꼈지만 신시내티는 불펜이 또 실점을 했고 마무리가 무너졌다. 후반에 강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애슬레틱스는 제이 티진이 승 이 패 삼 점 팔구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휴스턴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진은 칠월 한 달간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그러나 원정에 비해 홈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느냐가 이번 경기의 포인트일 것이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잭 갤런 칠 승 십이 패 오 점 육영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팔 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갤런은 칠월 방어율이 무려 오 점 일영의 피안타율 이백오십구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결과물을 보여주었다. 최근 애리조나의 퍼포먼스 레벨은 리그 최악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그만큼 트레이드의 여파를 정통으로 맡고 있는 중. 현재의 타격으로 진 공략은 쉽지 않을 것이다. 물론 애슬레틱스의 타선이 전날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금년의 갤런은 최악의 갤런이고 원정에서 기대가 되지 않는다. 힘에서 앞선 애슬레틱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엘에이 에인절스는 카일 핸드릭스 육 승 칠 패 사 점 칠삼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시애틀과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핸드릭스는 이전까지 삼 경기 연속 부진을 어느 정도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월말 쾌투 이후 월초 부진은 핸드릭스의 전매 특허와도 같기 때문에 기대치를 낮추는 게 좋을 정도다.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에런 시바레 이 승 육 패 사 점 삼팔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 일 컵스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시바레는 최근 이 경기에서 십일 이닝 일 실점이라는 훌륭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그러나 최근 투구 내용을 본다면 결국 엔엘팀에게 잘 던지고 에이엘팀에게 매우 약하기 때문에 기대를 내려놓는 게 좋을 정도다. 전날 경기에서 에인절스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부진이 그대로 이어진 데 반해 화이트삭스는 주중 시리즈의 호조가 그대로 이어졌다. 양 팀의 타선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그 흐름이 재현될 가능성이 높은 편. 앤더슨 뒤에 핸드릭스는 그다지 위력적이지 못하고 시바레의 투구는 원정에서 기대가 어렵다. 이번 경기는 타격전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최근 화이트삭스의 후방 공격력이 좋다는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힘에서 앞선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랜디 바즈케즈 삼 승 사 패 삼 점 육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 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일 안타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바즈케즈는 칠월 한 달간 사 이닝은 잘 막는 투수의 흐름을 이어가는 중이다. 게다가 홈에서의 바즈케즈라면 거기에 일 이닝 정도는 더 추가해도 좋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마이클 맥기비 이 승 이 패 사 점 구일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샌디에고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구 안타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맥기비는 역시 홈에서 약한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반대로 원정에선 금년 대단히 강한 투수라는 점이 이번 경기의 기대 포인트라고 할 수 있다. 최근 세인트루이스의 타격은 매우 심각한 편이다. 특히 우완 투수 상대로 부진해도 너무 부진한 게 바즈케즈 공략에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맥기비가 원정에서 매우 강한 투수이긴 하지만 샌디에고의 타선은 집중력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있고 불펜의 레벨도 다르다. 전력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무료 멤버방 오셔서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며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주력 픽 고배당 픽 공유해드립니다.